한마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よいしょ。お前暇やろ思て。
여기.
おいおい、ビビってんちゃう、ビビってんちゃう。
안녕하세요. 주원통운의 윤지아 팀장입니다. 네, 지금 여기는 남산에 있는 서울타워 4층에 위치한 갤러리 K의 전시장인데요. 오늘 여기서 ROAD FC 067 대회 전에 공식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네, 지금부터 국내 ROAD FC 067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개그맨 파이터로 유명한 윤형빈 선수는 이제 9년 만에 복귀전으로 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어서 저희도 이제 기자회견에 참석을 해봤습니다.
개그 콘서트 녹화 날이거든요. 네. 그래서 난 거기 가 있어야 되는데 왜 여기 와 있나 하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네.
이제 토너먼트와 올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번 연말 대회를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고 주원통운이 항상 옆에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원통운 화이팅! ROAD FC 화이팅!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형빈이 형 지금 좀 기분이 많이 안 좋을 것 같은데.
네, 뭐 저는 마음이 다급하고 조급하니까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 네. 가서 지금 너무 화가 나서, 막 눈물이 날 것 같아요. 너무 화가 나서. 그래서 요 감정 그대로 올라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